안녕하세요. 나교장 안상현입니다. 한근태 박사님이라고 제가 질문스쿨에서도 한근태 박사님의 고수의 질문법 책을 참고로 강연을 하기도 하는데요. 지난 7월인가요? 고수의 독서법을 말하다. 이런 책을 또 쓰셨는데 제가 어느 강연 내용을 보다 보니까 두 가지 근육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한 가지를 더 추가해서 오늘 정리를 좀 해볼까 하는데, 한근태 박사님이 이제 고수의 독서법을 말하다 해서 두 가지 근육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분은 이 몸에 대한 책을 두 권인가 쓰셨고, 그리고 질문법, 독서법 이런 식으로 독서의 어떤 중요성 관련해서도 책을 두 권인가 쓰셨고, 이렇게 뭔가 본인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떤 테마를 가지고 실제적으로 어떤 이론과 실제가 겸비된 그런 삶을 사시는 걸로도 또 유명하신데요. 저도 강연을 들어보면 아주 이렇게 굉장히 빨려듭니다. 그게 아마도 그런 이렇게 말과 행동이 일체된 삶을 사셔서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첫 번째 근육은 몸 근육이에요. 몸. 몸의 중요성을 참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겠지만 저조차도 시간을 정해놓고 운동을 하기보다는 시간이 생기면 운동을 하는 스타일이라 이제 운동의 중요성을 이야기하는 한근태 박사님의 생각하시는 그런 어떤 중요성에는 제가 못 미치는데, 어쨌든 몸이 굉장히 중요하죠. 몸. 운동을 통해서 이제 근육을 기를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 운동할 시간이 따로 내지 못하면 저는 활동량을 높입니다. 활동량을 높일 수 있는 거는 아주 많아요. 귀찮은 일을 다 하는 거예요. 쓰레기 버리고 청소하고 정리하고 빨래하고 대중교통 이용하고 계단 이용하고 이런 식으로 자꾸 걷고 활동하고, 그러니까 몸을 가만히 놔두지 않는 것. 옛날 전통적인 어른들 방식이죠. 옛날 정말 이렇게 문명의 이기가 발달되지 않은 시절에 살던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는 그냥 몸을 많이 움직임으로 인해서 저절로 잔근육과 이런 다이어트 효과가 나타나지 않았나 싶어요. 첫 번째, 몸 근육. 운동을 통해서 근육을 기른다. 두 번째는 뇌 근육이에요.
독서와 글쓰기가 이제 뇌 근육을 향상시키는 건데요. 독서는 정말 의식적으로 생각하는 힘을 기르는 데 좋고, 글쓰기는 이제 사색과 성찰하는 데 힘을 키울 수 있어서 좋습니다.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하는 게 가장 좋죠. 말하자면 책을 읽고 요약을 한다든가, 그 책을 읽고 마음에 드는 구절에 나의 생각과 의견을 기록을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독서와 글쓰기는 병행하는 게 아주 바람직하고요. 한근태 박사님이 제안한 건 책을 쓰기 위한 그 기획 독서를 하라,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 이제 나다움과 관련된 책을 쓴다 하면은 나다움과 관련된 서적들을 기획해서 읽고 그걸 바탕으로 책을 써나가는 방식, 이것이 이제 뇌 근육을 발달시키는 방법, 독서와 글쓰기입니다. 자, 저는 세 번째 하나를 더 추가하고 싶어요. 바로 마음 근육인데요. 감정을 느끼고 표현하는 것도 근육 단련하듯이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감정을 인식하는 것도 훈련해야 되고요. 그 감정을 표현하는 것도 훈련해야 되고요. 상대의 감정을 읽어내는 것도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뇌 근육, 몸 근육, 마음 근육, 이렇게 세 가지 근육을 키운다면 정말 어른다운 어른, 또 성장하는 그런 어떤 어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당장 해볼 수 있는 것은요, 마음 근육 연습이 될 것 같아요. 퇴근하셔서 가정으로 돌아가서 가족들에게 나의 감정을 표현하는 연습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한 가족들의 감정을 읽어내는 연습, 이런 것도 좋은 연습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세 가지 근육 키우는 방법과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뇌, 몸, 그리고 마음 근육입니다. 감사합니다.